사랑하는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태풍이 저희를 지나갔고요. 또 다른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든 성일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또 평안한 하루를 보내시기를 소망하고요. 코로나19로부터도 모든 가족들이 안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아침에 드리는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에 힘이 되고 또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저희들을 늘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하루 동안에도 이 말씀 속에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7장 12절부터 22절까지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들으셨죠? 예, 오늘 계속해서 예레미야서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활동하던 그 당시에는 세계를 제패했던 나라는 바벨론입니다. 이 바벨론 나라가 세계의 가장 최강국이었는데요. 이스라엘도 당연히 이 바벨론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많은 물건들, 귀하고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런 성전에 또 성에 있던 물건들을 또 바벨론에 많이 빼앗겼죠. 이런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그들을 침탈하고 그들을 침입하고 있는 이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 그들의 말에 복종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는 성전에 있는 아름다운 물건들도 다 빼앗길 것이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예언을 했어요. 민족주의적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예레미야의 예언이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전 세계가 반바벨론 연합을 형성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잘만 싸우면 바벨론의 그 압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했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인가? 우리는 멸망당하지 않아. 그리고 빼앗겼던 성전의 아름다운 물품들도 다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거야. 사람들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선포했던 예레미야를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게 한다는 것은 그들을 버려서 나오는 행위가 아니라 그들에게 채찍을 주는 그런 행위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영 버렸기 때문에 바벨론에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 되돌아오라고, 정신 차리라고 그렇게 드는 채찍이 바로 바벨론이라는 사실을 이 시드기야 왕도 그리고 신하들도 다 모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가장 잘 나타나는 것이 바로 본문 22절인데요. 이렇게 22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방금 읽었던 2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 후에 되돌려 두리라. 다 되돌려 준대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난 이후에 영원히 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되돌려오는 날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만 영원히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잠시 드는 하나님의 채찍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이렇게 대하시죠. 하나님 늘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러나 때로는 우리에게 모진 시련도 어려움도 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싫어하거나 미워하거나 우리를 버리셨기 때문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되돌려오라고, 그리고 우리에게 정신 차리라고 주시는 하나님의 채찍이죠. 혹여나 우리 가운데서 많은 어려움이 또 힘듦이 있으시다면 혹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들고 계시는 채찍이 아닌가 그렇게 꼭 생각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채찍이다 라는 생각이 있으면 나를 다시 돌이켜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게 되고 다시 되돌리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도하게 되는데요. 시드기야처럼 그리고 그의 신하들처럼 이것은 하나님의 채찍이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을 거야. 우리는 잘못한 것이 없어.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들은 정말로 영영 하나님의 품속에서 떠날 수밖에 없는 백성이 되는 것이지요. 또 제가 성경을 묵상하다 보니까 그 묵상 가운데서 조금은 궁금한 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참 많고 많은 선지자 중에 왜 하필 예레미야를 선택해서 그 말씀을 선포하게 했을까? 예레미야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는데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선포하진 않았겠죠. 자기 나라가 멸망당한다는 이야기를 선포하는데 기쁘게 선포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예레미야도 아마 선포는 했지만 그 마음속에는 많이 울고 있었을 것이고 그 마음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예레미야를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선지자 중에 예레미야를 선택한 이유. 그것이 바로 성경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12절에 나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라는 표현이에요. 예레미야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는가 하면 이 모든 말씀대로 선포했어요. 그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도 더하거나 뺀 것이 없이 그 말씀 그대로 선포했다는 거예요.
예레미야도 알고 있죠. 이 말씀을 선포하면 당연히 그 나라 신하들과 시드기야 왕이 싫어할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사람이 선포할 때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약하게도 하고 때로는 조금 더 강하게도 하고 강약을 잘 조절해서 내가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그렇게 잘 이야기할 수도 있지요. 부드럽게. 그런데 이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택하신 이유 바로 그것이 아닌가. 저는 이 예레미야의 그대로 선포하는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복음에 대한 순수성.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변질시키지 않고 그대로 선포할 수 있는 그 마음. 자기에게 이익이 올 수도 있고 또는 자기에게 불이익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을 고려하지 않고 그대로 선포하는 예레미야의 복음의 순수성. 아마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예레미야를 선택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우리가 제일 약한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는 약하게 적용시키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강하게 적용시키지요. 그래서 똑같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뭐 그럴 수도 있지, 사람이니까 이렇게 적용하고 다른 사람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라고 얘기하면서 비난의 화살을 우리는 퍼붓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게 그대로 나에게 적용하지 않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지 않고 때로는 이익에 따라서 이렇게 전하고 때로는 나에게 불이익이 온다고 해서 저렇게 전하는 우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예레미야는 그렇지 않았죠. 오늘 하루 살면서 우리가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적용하며 살고 있는가? 내가 죄를 짓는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지 않고 때로는 무시하고 살면서 다른 사람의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나는 손가락질하거나 비난하지 않는가? 오늘 하루 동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그대로 적용시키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고 다른 사람에게 비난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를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추어 성찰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스스로를 비추어 하나님 말씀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오늘 하루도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